안녕하세요. 정직한 중고차 밀리언카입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수입 차량입니다. 저희 밀리언카에서는 국산차 위주로 이렇게 소개를 많이 해드렸었는데 이제 수입차도 소개를 조금씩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 포드 F 시리즈 F 백오십 모델입니다. 자, 길에서 많이 보셨을 거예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길에서 보면 잊혀지지 않을 만한 차량의 크기를 가지고 있는 괴물 픽업트럭입니다. 자, 포드 F 백오십 차량을 오늘 삼천백오십만 원부터 오천칠백만 원까지 가성비 정말 좋은 매물들, 시세 대비 저렴한 전국에서 가장 가성비 좋은 매물만 네 대 준비해봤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저희 밀리언카 채널 구독해주시면 매일 새로 들어온 차량의 최저가 정보랑 좋은 차량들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저희 밀리언카는 전국 탁송, 전액 할부, 고객님들 차량 매입까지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차량부터 바로 만나보겠습니다. 자, F 백오십. 아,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저의, 어, 사실 굉장히, 어, 로망, 로망, 어, 꿈의 카였죠. 꿈의 자동차. 네, 근데, 어, 사실상 지금 이제 가정을 이루고 이 차량을 <laughs> 구매하지는 못했는데요. 네, 실제로 지금 픽업트럭 찾아주시는 고객님들께서 이 에프 백오십도 많이 눈여겨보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십칠 년형에 십삼만 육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자, 삼천백오십만 원에 지금 판매 중인 차량인데요. 자, 실제로 보시면은 차량이 정말 커서 사실 이제 주차나 이런 부분이 조금 걱정이 되시는 분들께서는 구매하시기가 어려우실 거예요. 네, 근데, 어, 이런 큰 차체, 굉장히 상남자스러운 차량이기 때문에, 어, 이런 부분을 좀 감안하실 수 있는 분들은 네, 이 차량 구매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기본적으로 내비게이션 뭐 후방 카메라부터 뒷좌석 뭐 시트 컨디션, 운전석 시트 컨디-, 컨디션 상당히 좋습니다. 자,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큼지막하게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타이어 상태도 지금 좋습니다. 자, 지금 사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야외에서 이게 찍어서, 어, 뭐 이제 막 들어온 차처럼 이렇게 보여지지만 지금 상품화 전부 다 하고 실내 클리닝까지 완료해놔서 네, 바로 구매해 가시면은 기름만 넣고 타셔도 되는 차량입니다. 성능 한번 보겠습니다. 렌트 이력은 없고요. 사고는 완전 무사고 차량에 미세누유나 누유 누수 불량 전혀 없습니다. 자, 수입차의 가장 큰 특징은 네, 보시면은 성능 점검 보험료, 이 성능비가 의무로 내셔야 되는 이제, 어, 보험료인데요. 수입차 같은 경우에는 국산차보다 훨씬 비쌉니다. 자, 그래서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오십팔만 원 정도 나와요. 이 부분도 잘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수입차 특히나 이제 포드, 어, 에프 백오십 구매하실 때는 일단 누유 잘 확인하셔야 되는데요. 오늘 준비한 차량은 누유 부분에서 문제 없는 차량들만 준비를 했습니다.
자, 다음 차량은 F 일오공 육 점 이 모델이에요. 자, 이 모델은 국내에 한 대밖에 없습니다. 자, 이 차량은 직수입 차량이라서 이천십일 년형 네, 직수입한 모델인데 최초 등록은 십구 년 일월에 했습니다. 자, 십이만 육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요. 조금 클래식하지만 뭐 고객님들께서 이제, 어, 예를 들어서 좀 희귀와, 희귀한, 어, 희귀한 모델, 네, 좀 찾으신다고 하면은 이 차량 강력 추천드립니다. 국내에 한 대밖에 없습니다. 자, 대형 배기량의, 네, 굉장한 차량이죠. 자, 이 차량 지금 십이만 킬로미터대 거기에 지금 휠이나 타이어 굉장히 멋지죠. 자, 차량은 지금 정비 전부 다 봐둔 상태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조금, 어, 아무래도 픽업트럭 중에서도 고객님들께서 이제, 어, 좀 세컨카로 타시, 타시거나 아니면은, 어, 좀 매니아층 분들이 좀 많이 타실 것 같아요. 네. 자, 전동 시트 다 들어가 있고요. 자, 실내 컨디션 굉장히 좋습니다. 아무래도 차량 자체가 굉장히 고가의 차량이다 보니까 저희가 상품화도 깔끔하게 다 해놓는 상태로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자, 썬루프 들어가 있고요. 자, 트럭 뒤편, 네, 적재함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깔끔하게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실제로 크기를 보셔야 되는데 렌트 이력은 없습니다. 사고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미세누유나 누유 누수 불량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도 두 번째 차량 추천드리겠습니다. 어, 아, 성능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차량 성능비는 육십팔만 원입니다. 자, 다음 세 번째 차량입니다. 자, 흰색 바디의 포드 F 일오공 이 점 칠 모델입니다. 이십 년형에 지금 사만 오천 킬로미터, 이 차량의 최초 등록일은 이십일 년 일월입니다. 해당 차량 지금 반짝반짝하게 아주 멋지게 광택 작업까지 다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자, 어쩌면은 이 이 점 칠 모델이 고객님들께서 가장 무난하게 또 구매하실 수 있는 차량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거기에 지금 사만 오천 킬로미터의 짧은 주행거리 가지고 있으니까요. 네, 거의 신차급 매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특히나 포드 F 일오공 타시는 분들은 이렇게, 어, 좀 매니아층이 많다 보니까 차량 관리가 더 훨씬 잘 되어 있어요. 그래서 실제로 오셔서 이제 시승 한번 해보시고 차량 상태 한번 같이 검수 도와드리면은 한번 보시고 결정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렌트 이력은 없고요. 사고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미세누유나 누유 누수 불량도 전혀 없는 깔끔한 차량. 네, 이 차량도 추천드리겠습니다. 사천팔십만 원입니다. 자, 오늘의 마지막 차량입니다. 자, 십구 년형에 십구 년 팔월에 최초 등록된 삼만 천 킬로미터 주행한 포드 F 일오공 삼 점 오 모델입니다. 자, 오천칠백만 원에 지금 판매 중인 차량인데요. 이 차량 보험 이력 하나도 없는 아주 깔끔한 차량입니다. 자, 거기에 육 개월 일만 킬로미터까지 엔진 미션 보증되는, 네, 세이프식스도 가입이 되어 있고요.
자, 보시는 것처럼 차량 상태는 굉장히 깔끔하고 좋습니다. 자, 열선 통풍 양쪽 다 들어가 있고요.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뒷좌석 이 단 열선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자, 파노라마 선루프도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적재함은 이렇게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성능 보겠습니다. 렌트 이력은 지금 없고요. 자, 보시면은 튜닝이 있지만 적법, 네, 구조 다 되어 있죠. 자, 미세누유나 누유 누수 불량 전혀 없고 완전 무사고의 성능지 백 점짜리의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까지 오늘 포드 F 백오십 소개해드렸는데요. 저희 밀리언카에서 이제 수입차도 다루기 때문에 벤츠부터 뭐 비엠더블유, 아우디, 그리고 뭐 포드, 뭐 슈퍼카까지 전부 다 다 있으니까요. 언제든지 많은 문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밀리언카 전국 탁송 전액 할부 언제든지 가능하니까 고객님들께서 많은 문의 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밀리언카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